수밧다는 부처님의 마지막 제자였으며 그의 이야기는 부처님의 생애 마지막 순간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수밧다는 처음부터 비구가 아니었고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을 때 나이 많은 노년이었다고 합니다. 젊은 시절부터 다양한 종교와 철학에 관심을 가졌지만 어느 곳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찾지 못했습니다. 여러 스승을 찾아 진리를 구했으나 그는 여전히 만족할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이 쿠시나가라에서 열반에 드신다는 소식을 들은 수밧다는 마지막 희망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나이가 많고 쇠약해진 몸으로 먼 길을 떠나 부처님을 만나기 위해 쿠시나가라에 도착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인 아난다는 스승을 괴롭히지 않기 위해 사람들이 부처님께 다가가는 것을 막고 있었습니다. 수밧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아난다에게 여러 번 간청했지만 아난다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수밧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수밧다의 간절한 요청을 들으시고 아난다에게 그를 만나게 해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침내 수밧다는 부처님을 만나 자신이 가진 의문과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부처님은 수밧다의 질문에 대해 오직 팔정도를 따르는 자만이 진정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고 답하셨습니다. 올바른 견해, 의지, 말, 행위, 생활, 노력, 마음 챙김, 집중으로 이루어진 이 길이야말로 고통에서 벗어나 참된 해탈에 이를 수 있는 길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또한 네 가지 진리인 사성제를 이해하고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에 깊이 감동한 수밧다는 부처님이야말로 자신이 찾고자 했던 진정한 스승임을 깨달았습니다. 수밧다는 즉시 부처님께 출가를 요청드렸고 부처님은 그의 간절한 마음과 올바른 이해를 보시고 그를 마지막 제자로 받아들이셨습니다. 부처님의 마지막 제자가 된 수밧다는 머지않아 모든 번뇌를 끊고 아라한과를 성취했습니다. 이는 수밧다가 완전한 깨달음을 얻고 해탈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